안녕하세요. 건강하게 맛있는 채식 요리의 지일.
지견 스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전 시리즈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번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무슨 전을 준비하셨나요?
저번에 되게 쉽게 배추 하나 가지고 했잖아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귀한 연근과 겨울철에 이제 많이 나는 파래를 가지고 하면은 이걸 부쳐내면 나 좀 요리 좀 한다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지는 이미지도 좋아질 거고, 또 뭐 연근이나 파래는 건강에 참 좋은 거다, 뭐 이런 거 다 잘 알죠.
네. 네. 파래. 네. 말씀하셨듯이 파래는 겨울이 아니면 먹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름에는 나오지 않는, 봄서부터도 벌써 먹을 수가 없는 요리이고.
뭐 생채로 무쳐 먹기도 하고 이러는데 전을 부칠 거라는 생각을 잘 안 하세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전 시리즈에 좀 특별한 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파래는
네, 아까 좀 말씀하셨는데 난이도가 점점 높아진다는 <laughs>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계속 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요리다운, 조금 더 요리 같은 이런 전이 탄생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음식을 하면 우리가 기본으로 밑반찬에 김치, 그다음에 나물 종류, 어떤 반찬들이 필요하고 꼭 거기에 전이 또 필요하잖아요.
네. 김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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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이 올라가면 왠지 조금 신경 쓴 상, 네, 네, 좀 이렇게 된 느낌이 들죠.
푸짐해지고. 그러니까 우리 생활에서 전이 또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실 전 종류를 대려도 뭐 진짜 수백 가지도 만들 수 있는 게 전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식 음식 중에도 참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는 건데 좀 이렇게 이제 생각을 잠깐만 바꿔버리면 또 아주 재밌는 요리가 나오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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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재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파래, 연근, 네, 네, 그리고
연근, 고추. 늘 말씀드리지만 고추 대신 아이들 먹는다면 파프리카.
파프리카, 피망이라고 그러려고 그랬어요.
네, 이렇게. <laughs> 파프리카는 빨간 거, 노란 것들을 얘기하고 피망은 파란 것을 이야기해서 네, 그게 틀리다고.
<laughs> 네. 파란 거, 오. 자, 그럼 오늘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스님?
네, 칼질 이제 다 요리를 하면 다듬고 씻고 썰고.
칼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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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고.
그래서 우리는 시간 관계상 다 씻어놨기 때문에 <laughs> 칼질을 하겠습니다.
다듬고 씻고 썰고. 네, 맞아요. <laughs> 네.
고추는 곱게 다져두시면 되고요.
네. 네.
연근은 보통 다른 그 연근 요리를 할 때는 삶든가 어떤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제가 보기보다 일하는 걸 싫어해요.
네. 네. 네.
<laughs> 손쉽게 하는 방법으로 하니까 제가 연근을 얇게 그냥 이렇게 편으로 쓸 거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파래는 조금만 이렇게 다져주면 돼요.
다져요.
네, 쉬운 걸로.
곱게. 이 친구처럼 다질까요?
아니, 그렇게까지 안 다져도 돼요.
그건 말고 조금만. 네, 네.
얘는 맵기 때문에 조금씩 넣느냐 곱게 한 거고, 연근하고 파래는 주기 때문에 이게 파래가 길잖아요, 그죠?
네. 약간. 네, 네.
이거 짧아지네. <laughs> 자, 이렇게 기른 거를 좀 이렇게 잘라주는 역할만 해주면 될 거예요.
네. 8에서 8인가요? 죄송합니다. 네.
완전 아재 개그를.
<laughs> 죄송합니다. 네.
보통 연근 이렇게 흙물만 해놓고 껍질까지 같이 해도 괜찮아요.
네. 네, 네. 네.
요즘은 또 껍질까지 먹는 요리들 많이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깨끗이 씻으면.
요즘은 그게 또 건강하다고도 하던데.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로 부칠 거기 때문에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되고, 또 항상 요리할 때 말씀드리지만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연세 드신 분 또는 어린아이들이 먹을 때는 조금 많이, 그리고 우리가 먹을 때는 이렇게 설컨 해도 괜찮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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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됐을까요? 길이가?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썰어서 두시고, 만약에 시간이 없고 너무 식감이 그럴 것 같다 그러면 사실 이걸 이렇게 한번 삶아내도 돼요.
네.
소금물에 밑간을.
삶아서 살짝.
그런데 굳이 삶아낼 필요 없어요.
아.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해놓으면 관계없어요.
음. 음.
그냥 하셔도. 그죠?
지금 스님은 프로니까 이렇게 얇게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아니요, 조금 두꺼워도 괜찮아요.
대체로 좀 두껍게 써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은, 네, 그러면 아까 스님 말씀하신 대로 소금물에 살짝 데펴서 굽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놓고 주의할 점, 밀가루를 먼저 풀어서 놓고 파래를 섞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밀가루를 먼저 이렇게 넣고, 자, 네, 우리 양이 작기 때문에 조금만 하는 거고,
네. 2스푼 정도. 지난 시간에는 간장으로 간했었는데 이번엔 소금으로 하나요?
배추전은 특별하게 간을 그렇게 하지만 느끼하지 않다고 했고, 보통은 소금 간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파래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금 간을 합니다.
보통은 네. 네. 네.
그다음에 저어서 물 조금 되직하게 합니다.
되직하게.
제가 다른 할 때 이걸 어떻게 표현하나요?
걸쭉?
로션보다 조금 걸쭉하게.
아, 로션. 걸쭉하게.
네.
그러면은 주부님들은 로션을 늘 바르시니까.
우리도 바르는데.
맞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밀가루가 이렇게 얼굴에 닿으면 표백 효과가 있다고 하던데요.
아니, 그런 말은 하더라고. 원래 그래서 우리는 나는 이렇게 미용에 관심이 없어서 못 보는데, 보통 그 뭐라 하지?
예.
마사지 그 뭐라 하지?
예, 예.
그걸 만들 때 보면 밀가루를 꼭 넣더라고요.
샵? 네네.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게 어떤 분이 이렇게 도배를 하다가 밀가루가 얼굴에 튀었었대요. 풀이. 그러고 나서 다 하고 나서 씻었는데 여기만 이렇게 하얘졌다고. <laughs> 그래서 밀가루를 이제 활용하기 시작했다고.
과연 그것 때문일까?
아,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안 하는 거라서.
아마도 본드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아, 본드.
그렇잖아요. 그 풀을 그냥 밀가루 풀만 갖고는 이거 도배를 못 하니까.
아, 네.
화학성이 조금 들어가니까 안 좋은 면도. 자, 여기다.
지금은 요리 시간이니까.
<laughs> 자, 파래를 이렇게 섞는 거예요.
<laughs> 네, 파래를 넣고, 네.
그래서 이 파래가 밀가루랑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조금의 밀가루 이렇게 예쁘죠?
네. 색깔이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냥 사실 여기다가 고추만 넣어서도 부치기도 해요.
네. 맞아요.
그게 파래전.
파래전.
오늘은 연근과 같이 부치기 때문에 연근 파래전.
파래전.
네, 이렇게 해놓고, 자, 네, 내가 먹을 땐 들기름.
다시 들기름. 들기름으로. 들기름. <laughs> 손님 대접할 땐 콩기름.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연근이 되게 얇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밀가루를 이렇게 담근 다음에 잠깐 이렇게 파래를 얹는 거예요.
그렇죠. 얇게 써셨어. 네. 네.
그래서 연근에 살짝 밀가루도 묻히고, 그러니까 그 반죽이 묻어서 하고 이렇게 해서 붙이면 돼요.
오, 좀 잠깐 카메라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오.
너무 많이 묻으면 혹시,
이게 스님이 하실 땐 잘 될 텐데 제가 할 때도 잘 될지 한번.
아니요, 다 돼요. 그리고 고추를 위에다 조금만 올려주세요.
아, 이게 밀가루가 있어서 잘 붙어 있는 거군요, 이게.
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할 때 그 연근을 앞뒤로 한번 이렇게 그냥 밀가루에 적신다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럼 얇기 때문에 오래 안 익혀도 되고 하니까 이렇게, 네. 좀 골고루, 그죠? 생긴 거에 맞춰서 연근 생긴 거에 맞게 골고루.
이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이 보면 또 이대로만 봐도 굉장히 예쁜 작품이 되는 것 같아요.
두껍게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기도 좋고 또 영양 상태도 훨씬 좋겠죠.
네. 네.
나요? 왜 들고 벌을 서.
<laughs>
이렇게. 그래서
아, 이거 묻히라 그랬지? 네. 아, 두 개네? 아닌가? 두 개다. 정말 얇게 쓰셨네요. 꼭 두 개가 하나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쳐놓으면 식감도 좋아요. 파래만 하니까 좀 뭘까, 제가 그런 식감을 싫어해서 그런지 물컹해요.
네. 아, 물컹.
근데 이 연근하고 해놓으면 그 아삭함도 있고 그래서 또 재밌어요.
그쵸. 연근은 그리고 오랫동안 그 아삭함이 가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얇게 했기 때문에 벌써 연근 익은 표가 나죠?
그러게요.
이렇게.
이 앞뒤로 올려놓는 건 아니죠. 파래는 한쪽으로만 올려놓는 거죠?
네, 파래는 이렇게 하고 또 멘보샤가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제가 이제 요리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자기는 멘보샤를 한다 그러면서 연근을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파래를 넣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기는 멘보샤를 묻혀낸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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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요. 아, 샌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스님?
네, 해보세요.
이제 하나는?
네. 그래서 이제
기름을 조금 더 둘러야 될까?
파래 속에 들어간 그 밀가루가 잘 익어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
아, 그렇겠네요.
그죠? 네. 바닥은 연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근이 익었어요. 그래서 관계없지만 그 밀가루하고 파래가 섞인 것이 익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고기를 익히게끔 해놓으시면 되고, 보통 지금들은 사실 그 전을 부칠 때 한 이렇게 팬에다 놓고 부치지만 옛날에는요, 정식으로 할 때는 이게 더 재밌나 보네.
네, 네. 네, 이게 더 재밌어요.
주는 <laughs> 이건데.
네, 네, 네,
그래서 옛날에는 팬을 두 개 놓고 여긴 기름을 조금 넉넉히.
네,
저는 기름이 너무 없으면 말랐을 때 꾸들꾸들해지고 또 너무 많으면 이렇게 찬 것을 먹었을 때 입에 기름이 쫙 붙어요.
네. 음,
그래서 하나는 기름을 넉넉히, 하나는 기름을 빼기 위해서 불을 약하게 해서 그냥 놔둬서 두 번째는 글리 옮겨서 먹게끔 이렇게 했어요.
아, 음. 한 번 더,
그렇게 했는데 요즘들은 다 이렇게 그냥 하니까 잘 익히는 걸 하고 팬 꺼놓을 거.
네. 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맞붙여 놓으면 고추를 놓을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죠?
이제 거기까지만 할까? 요거 남은 거 마저 할까요?
네. 편한 대로. 이렇게.
지금 이것만 봐도 사실 영양가가 좀 많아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영양가가 있어 보이는데 연근에는 어떤 영양가가 좀 숨어 있을까요?
지혈 작용을 한다 그러죠. 네.
지혈작용.
피를 멈추게 하고 피를 맑게 하는 작용.
네.
그래서
아,
보통 일반 사람들은 연근은 마치 불교의 전유물처럼 생각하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쉽게 안 다가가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보다 좀 요리를 한다는 게 이게 어른이 돼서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렸을 때는 쉽게 먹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부모님의 영향이겠지만서도 <laughs> 어,
근데 연근 요리를 글쎄, 저는 또 환경의 탓?
8살 때 오셨으니까 <laughs> 네.
환경의 탓인가? 그래서 그런지 되게 편하게 하는데, 네.
친근하시고 많이 드셔봤지만
이제 절에 가끔씩 오셔서 이제 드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
한 번도 못 먹어보신 분도 있어요.
연근 우엉 이런 반찬을 해주면, 아, 연근 우엉 갖고도 이렇게도 하는지 몰랐다고, 항상 자기네는 졸여 먹는 게 단 줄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 사실 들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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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보면서 아, 그게 좀 틀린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인 데서 시장에서 전 팔아도 연근 전은 못 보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래.
<laughs> 손도 가고 뭐 이래서 안 하나?
그러니까 식감이나 이런 것도 잘 살릴 수 있는데 오히려 그냥 하는 것보다 나은데 그걸 잘 모르시더라고.
어쨌든 네. 네. 붉은 고추 몇 개 올라가 있는 것도 꽤 멋이 있고요. 또 연근은 아삭하면서도 좀 담백한 맛이 나고 파래는 약간 바닷 냄새고 나는 그런 향이 있잖아요. 그죠?
네.
거기에다가 이제 고추 약간 매콤한 냄새가 나오는 이 맛까지 곁들여지면, 네, 칼칼함.
그러면 이제 칼칼함이 있죠.
이런 건 혹시 배우신 건가요? 아니면 개발하신 건가요?
오, 개발 쪽이죠.
개발.
네.
네. 스님은 여러 가지를 요리를 하나를 가지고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렇게 시도를 많이 해보실 것 같아요.
네. 왜냐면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마음 먹고 요리를 해야 되겠다 하고 할 때는 시장을 볼 때 리스트를 해서 가서 빠지지 않고 하지만 만약에 급하게 뭐 한두 사람 이렇게 손님이 올 때는 집에 있는 재료를 갖고 활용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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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면,
냉장고를 부탁해.
그러다 보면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못 만날 때가 있으면 다른 걸로 응용을 하잖아요.
<laughs> 네. 그쵸. 다른 걸로.
그러면서 먹어보니까 맛있네?
네.
그럼 다시 요리가 하나 또 탄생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도 이렇게만 놓으면 안 되겠죠?
탄생하는 거고, 네. 네.
뭔지 뒤에 연근이 숨겨져 있는 걸 모를 테니까 이렇게 하나는 앞으로, 하나는 뒤로.
네. 네. 뒤로.
멘보샤도 하나 놔볼까요?
네.
좀 이따가 뒤집힐 때 놓는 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하나 가지고 양이 안 차시는 분은 두 개 붙은 걸로 <laughs> 드시고. 이건 아까 우리가 밀가루에 소금 간이 들어갔는데 혹시 좀 싱겁다 생각하시는 분은 또 간장간,
간장, 초간장 찍어서 하면 소화력도 좋아하니까 식초 이런 거를 많이 드시면 피를 맑게 하는 것도 있지만 식초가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쓰여지는 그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초간장. 네.
그래서 식초 활용을 많이 하세요. 건강하려면 식초를 많이 드시면 좋아요.
네. 건강하려면 식초를 많이 드셔라.
네. 왜냐하면 보세요. 연세 드신 분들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 거 싫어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건강 상태가 틀려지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자, 오늘 이 연근 요리, 연근은 아까 지혈 작용에 아주 좋다 그랬잖아요.
네.
어떤 병은 이게 피가 나면은 멈추지 않는 이런 지혈이 안 되는 이런 병도 있다면서요.
네.
그런 분들에게는 연근 요리 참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이게 아까 고추보다 이제 뭐 파프리카 이런 거 넣어서 달콤한 맛까지, 시원하고 달콤한 맛까지 한다면 아이들도 일찍부터 이 연근의 맛을 좀 들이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 먹어봐도 될까요? 저 왜 안 먹냐고 시청자가 <laughs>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드세요.
왜 안 먹냐고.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들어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씹히는 소리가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그대로 느껴져요.
식감 두 가지를. 그냥 파래만 하면 좀 이렇게 물컹한 느낌이 든다면 연근을 받쳤기 때문에 아삭아삭해서 이렇게 먹는 사람에 대한 좀 이렇게 배려가 조금 느껴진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게 연근은 그런데 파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물컹한 맛이 있는데 씹히는지 안 씹히는지 모르게 파래 향기가 입안에서 확 올라와요.
그리고 또 가끔 매운맛이 한 번씩 이렇게 쏘아주고.
네, 톡톡.
<laughs>
<laughs> 세 가지를 다 갖춘 맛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늘 보면 이제 전 드시는 분들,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안주로 삼으려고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네.
그렇게 하려면 파래 다질 때 풋고추를 좀 다져서 같이 섞으면 알게 모르게 들어가서 칼칼하게 먹을 수 있겠죠?
오, 그렇겠네요.
더.
그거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제 요즘 또 이제 저희가 전 시리즈 계속 하고 있는데요. 추운 날씨에 전 따끈한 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가족과 함께 만드셔서 아빠 거는 좀 풋고추 매운 거 썰어 놓고 술안주거리 같이 하셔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지견스님과 이렇게 예쁘고 맛있고 건강한 요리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맛있는 요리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가셨습니다.